오늘 어렵고 힘든 역사적 3년 동안 어렵고 힘든 투쟁을 해왔습니다만은 또 우리 대한민국의 이 역사적 투쟁의 중요한 또 한 고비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이 투쟁을 통해서 다시 한번 1076일 동안 감옥에 가 계시는 감옥에 가시는 우리 서청대로 박근혜 대통령님 서청대로부터 구출해 내야 된다는 것과 우리 대통령님의 탄핵의 부당함과 그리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잡히기 위해서는 탄핵을 바로잡아야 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런저런 질문을 할 때 대통령 메시지에 관해서 말씀에 관해서 여러분 얘기할 것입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대통령의 절규이십니다. 우리 모두 대한민국의 야당이라고 하는 사람들, 야당이었다고 하는 사람들, 도대체 니들은 뭐 했냐? 이제라도 우리 대통령을 보호하려고 했던 사람들, 헌법을 보호하려고 했던 사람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바로잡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부 무지몽매한 사람들, 아니면 아전인수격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통령의 뜻을 왜곡하고 마치 지들을 위해서 대통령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걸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에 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하는 날이 아니기 때문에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우리가 대통령을 위한 세력, 탄핵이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들, 대통령을 석방해야 된다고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거대 야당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대통령께서 주셨다는 사실, 지금처럼 친박 학살 공천 인하하고 대통령을 모시고 대통령을 감옥으로 서청대로부터 모셔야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우습게 핀잔이나 주고 그 사람들에게 힘 떨어지는 얘기나 하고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기억해서 그런 사람들을 위한 대통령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무쪼록 오늘 또 우리 이 탄핵 모의 지금 사실은 광화문 우리 태극기 광장에 모여서 수백만 명이 모여서 이것을 해야 되는데 정부가 코로나를 핑계로 해서 저희가 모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나 저희 의지를 그리고 잘못된 것을, 이 역사적으로 잘못된 사실을 저희가 분명하고 확실하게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에 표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말씀드리고, 우리 국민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시고 특히 애국 국민들, 나라를 사랑하는 국민들, 그리고 친박신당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에게 탄핵의 부당성, 그리고 헌정 중단의 부당성, 그리고 촛불 쿠데타의 허위, 왜곡, 역사 왜곡, 이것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대통령님을 서청들로부터 구출해내는 또 정기가 마련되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사무총장님이 안 오셔서 3월 9일 친박신당이 중앙당에 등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감사합니다. 더욱더 가열찬 투쟁을 벌이겠습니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3년 전 3월 10일 저는 헌재 앞에 있었습니다. 그곳은 정말 참혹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그분들의 슬픔, 그게 3년쯤 지나면 이제는 조금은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우리 대통령님은 서청대에 계십니다. 이 사탄파 세력, 오늘 우리가 그들에게 조금이나마 깨우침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오늘 마음이 누구만큼이나 착잡하실 분 같습니다. 이규택 대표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정론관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오늘이 국치일입니다. 한일 합방 때 경술년, 경술 국치일이라는데 저는 2017년 3월 10일을 제2의 국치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대한민국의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넘어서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이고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탄핵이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에는 자유민주주의가 없습니다. 지금 공산주의로 가고 있고 전체주의로 가고 있기 때문에 바로 2017년 3월 10일 국치일입니다. 자세한 얘기는 아까 우리 홍문종 대표님이 자세히 말씀드렸는데 제가 꼭 한 가지 짚고 나갈 거는 우리가 그날 희생되신 분이 5분이십니다. 물론 100여 명이 넘는 분이 부상자도 있습니다만 그날 돌아가신 분이 5분 있는데 그분들에 대한 억울한 그 혼을 아직도 우리가 달래지를 못하고 지금 눈 감고 있습니다. 우리가 태극기 혁명군들이 광화문에 텐트 치고서 그분들의 영혼을 달래고 그분들의 어떤 진상조사를 위해서 많은 요구를 했습니다만 이 문재인 좌파 잔인한 정권은 끄떡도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만 21대 국회는 반드시 이 국회에 있어서 졸속 불법 탄핵 사건에 대한 특검과 국정조사가 있어야 되겠다. 예를 들자면 당시에 김무성과 박모란 의원의 어떤 야합에 의해서 입법농단한 것에 대해서 그건 불법, 그건 분명히 불법이고 그거는 헌법 위반입니다. 투표권을 하는데 서로 너 이거 누구 찍어라 서로 짜고 하는 건 반드시 이건 선거법 위반뿐만 아니라 불법이고 헌법적 위반입니다. 이제 그런 등에 대한 또 6일 만에 졸속 처리한 거. 오죽하면 세계의 그 신문 월드 트리뷴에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어떻게 탄핵을 닉슨 대통령도 1년 반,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걸렸어요? 2년 걸렸잖아요. 네? 2년 만에 하원에도 통과됐지만 상원에도 부결됐잖아요. 어떻게 통과됩니까? 근데 6일 만에 조사 증거. 그 신문에 가면 이건 무효라는 거예요, 무효. 그리고 헌법재판 넘어왔어도 문제. 이런 등등에 대해서 반드시 특검을 도입해서 국정조사를 해서 이 탄핵에 대한 것을 무효화시키고 원위치를 돌리고 그 당시에 범죄를 저질렀던 입법농단, 헌법농단, 사법농단 저지른 범죄자들 전부 다 이른바 문재인 말대로 청산을 해야 된다고 해야만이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시 한번 그 당시에 희생되신 5분의 영령에 대해서 정말 영령에 대해서 묵념을 드리고, 그리고 그분들에 대한 책임자 처벌, 당시에 서울시장, 당시에 경찰청장, 당시에 법무부 장관, 당시에 국무총리 모조리 다 국정조사 특검에서 조사를 해서 명명백백 범죄자를 골라서 처단해야만이 대한민국이 민족정기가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그러한 뜻을 가지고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께서, 혁명군 여러분께서 각 지역에 가서 꿋꿋한 민족정기 정치로 활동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3월 10일 불법 탄핵의 날, 하늘도 울고 국민도 웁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사탄파 세력 심판하고 대통령을 구출하자!
해주신 동영상을 또 우리가 중앙당에서 온 대한민국 그 애국 세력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 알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이렇게 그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하는 것을 알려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아까 청와대 가신다는 분 계셨고 서청대 가신다는 분, 서청대는 어느 분이 가시나요?
아, 1인 시위 출정식.
네. 처장이 가시나요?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청와대 또 서청대 또 뭐 다 중요한 데지만 우리 헌재 여기에서 많은 우리 지나가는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안 다닙니다만 시민들에게 꼭 우리의 단호한 의지를 알려주시기 바라고 우리 친박신당이 정식으로 등록이 돼서 이제 당당하게 정당 활동을 한다는 것도 아울러 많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오늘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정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또 활기찬 우리 대한민국 역사가 바로잡히는데 또 중요한 계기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녀오십시오. 우리 여기서 계속 저희.